조미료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아, 이랬을까 하는 느낌. 이거 평소에 먹던 칼국수하고 맛이 달라요. 내 입에는 별론데 <laughs> 익숙한 맛이 아니네요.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여기는 김천입니다. 할머니가 하시는 옛날 느낌의 손칼국수 그리고 묵밥 여러분 좋아하시나요? 구독자님들 중에도 소개해 주신 분이 계셔서 일부러 찾아와 봤습니다. 점심시간 조금 지나서 왔는데 조금 전까지는 어우, 사람 많네요. 이 작은 시골 마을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건지 제가 직접 맛을 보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찬입니다. 김치, 고추, 전구지, 부추김치, 무생채. 이거는 여기 넣는 양념장 같아요. 칼국수 육천 원입니다. 우리밀, 콩, 그 다음에 서리테 모두 국산입니다. 어, 김 뿌려져 있고 파 올라가 있고 이런 스타일. 메밀묵밥입니다. 김치 올라가 있고 김 올라가 있고 파. 그 다음에 여기 메밀묵 밥은 요만큼 나와요. 먼저 칼국수 먹어볼게요. 국물은 하얀색이에요. 완전 하얀색. 꼭 숭늉 같아. 응? 이거 왜 아무 맛도 안 나지? 간이 전혀 안 돼 있어. 꼭 면수 같은 느낌인데 거의 맛은. 이거 무슨 맛이지? 칼국수는 지금 아무 맛이 안 나요. 이걸 넣어야지. 그래서 이걸 이렇게 많이 주시나? 양념장을 듬뿍 넣습니다. 양은 많아요. 뭐지 이거? 이거 평소에 먹던 칼국수하고 맛이 달라요. 그 다음 이 면이 서리태로 만든 거라서 우리가 아는 손칼국수 면하고 밀가루 면하고는 느낌 자체가 달라요. 아, 이건 마-, 맛이 내 입에는 별론데 <laughs> 익숙한 맛이 아니네요. 일단 묵밥 먹어볼게요. 일단 칼국수는 패스. 칼국수는 안 맞아. 묵밥 김치 싹 올려져 있고 국물은 은은해요. 은은하면서 다시 국물. 아, 근데 이거는 묵밥은 살 안 찔 것 같아서 좋아. 묵밥 드셔보시면 참기름 향이 굉장히 강한 묵밥들이 있거든요. 그렇진 않네요. 아주 부드러운 젤리처럼 뚝뚝 끊기는 게 아니라 이 메밀의 느낌이 딱딱 끊어질 때마다 목 넘김이 살짝살짝 느껴져요. 음, 두부 같은 느낌? 음, 어, 이 집은 완전 진짜 자연의 맛입니다. 자연의 맛. <laughs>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네요. 근데 손님은 많아요. 그러니까 정말 입맛은 다 다양하니까 제 입엔 그렇다. 시골 맛. 조미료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아, 이랬을까 하는 느낌, 그런 맛입니다. 야, 진짜 자연의 소리를 찾아서 딱 그겁니다. 지금 이 칼국수도 그렇고 드셔보시면 원래 아시는 멸치 다시 이런 거하고 완전히 다른 맛이에요. 딴 맛. 왜 그러냐면 이거는 그냥 콩국물이에요. 콩국물. 콩국물에다가 소금 간한 국물. 그래서 드셔보시면 기존 여러분들이 드셔보셨던 칼국수 맛하고는 전혀 달라요. 그래서 옛날 맛, 그 느낌 느끼고 싶으시면 이거 드셔보시면 됩니다. 진짜 이거는 어른 맛입니다. 어른 맛. 뭐 해물 칼국수, 뭐 대구에서 흔히 먹던 칼국수하고는 얘는 그냥 성격이 완전히 다른, 면이 탄력 있고 막 쫄깃쫄깃하고 그런 게 없어요. 대신 계속 씹으면 되게 고소해요. 끝맛이. 칼국수는 어떻게든 좀 먹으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솔직히. 예, 제가 좋아하는 맛은 아니네요. 어르신들 이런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맛이야 하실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얘는 맛은 익숙해요. 자극적이다 할 때 자극의 지읒자도 전혀 없는 맛이에요. <laughs> 전혀 안 자극적인 맛. 자, 이제 묵밥은 밥을 말아야죠. 음, 밥 말아 먹으니까 맛있다. 음. 오리지널 촌된장 맛입니다. 재료가 다 국산인데 가격이 육천 원이니까 괜찮죠. 음, 국산 재료에 대한 믿음이 좀 갑니다.